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아, 평소 카레 즐겨 드시나요? 인도 국민 음식 카레는 인도에서 유래했지만 이미 세계화된 음식입니다. 한국인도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즐기는 음식이 되었는데요. 맛뿐만 아니라 건강에 좋다는 게 알려지면서 인기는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 카레라는 말은 국물이라는 뜻의 인도 말에서 유래된 것입니다. 이 카레는 치매와 심혈관 질환 예방, 혈당 조절, 항염, 항암 작용 등 여러 가지 건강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카레를 즐겨 먹는 인도에서 치매 노인의 수가 미국의 사분의 일에 불과하다는 통계가 있는데, 학자들은 그 이유를 이 카레의 주재료인 강황에서 찾고 있습니다. 카레의 주재료인 강황은 생강류의 뿌리식물로 진한 노란색을 띠며 커큐민이라는 폴리페놀 성분을 다량 함유하고 있습니다. 시장조사 업체 비즈백의 최근 조사에 따르면 커큐민은 오메가쓰리와 프로바이오틱스를 제치고 미국 소비자에게 가장 큰 관심을 받고 있는 기능성 성분 일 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커큐민은 그야말로 만병통치약인데 알츠하이머병은 물론 숙취, 발기부전, 대머리, 혈관질환, 심지어 항암 효과까지 작용 범위가 광범위합니다. 지금까지 나온 커큐민 관련 논문이 일만 오천 건 이상입니다. 어, 특히 주목을 받고 있는 카레의 효능은 치매 예방인데요. 이천육 년 싱가포르 국립의대에서 육십 대 남녀를 대상으로 카레 섭취와 인지기능의 상관관계를 연구한 결과 한 달에 한 번 카레를 섭취한 노인이 육 개월에 한 번 카레를 섭취한 노인보다 인지능력이 손상된 확률이 절반이나 낮았습니다. 카레 속 커큐민 성분은 스트레스나 환경오염, 과도한 운동으로 발생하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능력이 뛰어나기 때문에 활성산소에 의해 신경세포가 파괴되면서 발생하는 치매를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 미국 캘리포니아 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이 커큐민은 독성 물질인 베타 아밀로이드가 뇌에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며 뇌 속에 쌓인 해로운 단백질 물질을 제거한다고 밝혔습니다. 인도는 세계에서 치매 발생률이 가장 낮은 나라인데요. 특히 인도 일부 지역은 노인 치매 발생률이 일 퍼센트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어, 치매가 걱정인 분들은 카레를 가까이 하셔야겠습니다. 어, 카레는 치매뿐 아니라 암 예방에도 효과적인데요. 최근 삼성서울병원 비뇨기팀이 실시한 쥐 실험에서 커큐민을 섭취한 쥐에서 전립선암의 전이가 눈에 띄게 억제된 것이 밝혀졌습니다. 또 서영준 서울대 약학과 교수는 강황을 투여한 쥐는 그렇지 않은 쥐보다 대장암에 걸릴 확률이 육십 퍼센트 낮다고 말했습니다. 서 교수는 몸 안의 염증을 일으키는 유전자 콕스 투 발현을 강황이 억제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어, 인도에서는 전통적으로 카레를 염증과 통증을 줄이기 위한 약재로 활용해 왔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이 커큐민은 관절 및 만성 통증을 효과적으로 완화하고 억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카레의 이러한 항염 효과는 나프록센과 이부프로펜 등의 일반 소염 진통제에 버금간다고 합니다. 효능은 여기까지고요. 이 강황 속 커큐민은 이 물에 잘 녹지 않는 지용성 물질이라서 체내 흡수가 잘 안되고 이 섭취 후에도 대부분 체외로 배출되어 흡수율이 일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이 커큐민 흡수를 높이기 위해 이 강황은 오일 성분과 함께 요리해 먹는 게 좋습니다. 이 카레 요리를 할 때 물 대신 코코넛 오일을 넣는 게 이 좋은 이유는 그 때문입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산하 미국 국립의학도서관은 피페린 성분이 많은 흑후추를 커큐민과 함께 섭취했을 때 생체 이용률이 이천 퍼센트 증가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카레를 먹을 때에는 꼭 흑후추를 뿌리기를 권장합니다. 어, 하지만 일반 인스턴트 식품 형태로 나오는 카레에서는 이 강황에 함유된 성분을 얻기 힘듭니다. 제대로 강황으로 인한 효능을 누리려면 이 강황가루를 직접 먹거나 요리에 넣어야 합니다. 어, 그냥 강황을 드실 때에는 강황 한 티스푼에 후추 삼분의 일을 물에 타서 드시거나 우유에 타서 드시면 이 강황의 흡수율을 높일 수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마트에 가면 대부분 이 후추 옆에 이 강황가루도, 어, 같이 있습니다. 어, 주의사항도 알아보겠습니다. 이 강황의 커큐민은 담즙을 촉진하기 때문에 담석이 있는 분들은 피해야 하며, 또 임산부, 자기 직전, 어, 혈압약, 당뇨약 처방약을 복용하시는 분과 수술을 앞두고 계신 분들은 이 강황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이상 우리가 자주 먹는 카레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